집중해. 지금 퍼져가지고 디펜스만 집중적으로 해줄 준비해. 알겠지? 다들 집중해. 디펜스라고 하면은 demon도 아무도 같이 켜줘. 알겠어? 문 계속 깨, 문 계속 깨, 문 계속 깨.
문 깨짐. 십 퍼센트.
오케이, 걸어와. 걸어와, 걸어와. 다 지금 조심, 집중해야 돼. 문 깨, 그리고 문 깨. 빠르게 문 깨. 문만 깨, 문만 깨. 지금 full 디펜 할 준비해야 돼. 알겠지? full 디펜 준비해. 지금, 지금 조심, 지금 디펜, 지금 디펜, 지금 디펜, 지금 디펜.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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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문 깨, 문 깨, 문, 문, 문 몇 퍼야?
문 삼십 퍼센트. 문 삼십 퍼센트.
삼십 초 삼십.
문만 깨, 오케이, 문만 깨, 문만 깨.
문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오케이, 문만 깨.
깨진다.
깨져요?
오케이. 지금 choke에다가 오, 사, 삼, 이, 일. 지금 바로 앞에 choke만 때려. 바로 앞에 choke만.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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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지금 빠져. South에 퍼져서 full 디펜. 디펜스 탱커들 choke 못 나오게. 에, 들어온다, 들어온다. 앞에, 앞에. 앞에 조심, 앞에 살려. 앞에 살려. 앞에 살려. 앞에 살려. 유지, 유지, 유지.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유지. 들어오지 마. 유지. 들어오지 마. 유지. 유지, 유지, 유지. 엉클모 cool 몇이야?
칠 초 칠 초.
오케이, 엉클모, 엉클모 엔이로 가고 나머지 northwest 와. 엉클모 엔이, 나머지 northwest. 엉클모 지금 cool 오, 사, 센터로 삼, 이, 일. 나머지도 east로 전부 다 오, 사, 삼, 이, 일. 너무 저, 전부 다 east, 전부 다 east. 엉클모 살려줘, 빨리. 전부 다 덮어, 전부 다 덮어. Heal up해. 센터에서 regroup해서 heal up 지금부터 디펜. Heal up 디펜, heal up 디펜, heal up 디펜. Looting하지 마. 코터 박지 마. 뭐해, 지금. 빨리. 적군부터 죽여. 적군부터 죽여. 안에서 regroup해. 나가는 애들 싹 다 잡아. 나가는 애들 싹 다 잡아. Catch해, catch해. 에스이 게이트로 다 나간다. 이거 빨리 나와. 아이고, 어비슨 붙었네, 이거. 다 나와, 에스이로 빨리. 얘네 catch해, 빨리 에스이로 쭉 와. 야, 이거 배마다. 야, 저 에스이로 가는 거 배만데? 아, 말 탔나? 말 안 탔다, 말 안 탔다, 아직. 말 안 탔다. 잡아, 이거, 이 새끼 저 배마야. Guardian 켜. 어디 터지면?
지금 퍼지, 지금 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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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지.
어디? Nice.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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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복귀, 복귀, 복귀. Castle로 다 오세요. Castle로 다 와. 엉클모 빠르게 그 가가지고 그 castle 드세요, 빨리. 엉클모.
저희 castle 일단은 안 맞고 있어요.
전부 다 와. 여러분, 우리 west 뚫어놨잖아.
<laughs>
West로 와, west.